시력교정 수술은요, 모든 사람들이 다 고민하죠. 그중에 당연히 연예인이나 운동선수 더 많이 하겠죠. 아무래도 직업적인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렌즈도 많이 낍니다. 특히 컬러 렌즈도 많이 끼시는 것 같고, 안경을 안 끼기 위한 이제 어떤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특히 운동선수들은 초중고등학교 때부터 이 드림렌즈라는 걸 껴요. 그분들 정말 편해요. 왜냐하면 렌즈 끼고 운동하면 야외에서 하시는 분들 먼지도 들어가고 바람도 맞으면 눈이 굉장히 아프고 불편하고 충혈이 되거든요. 집중력도 순간 떨어질 수 있고, 격렬하거나 위험한 운동할 때 순간 좀 다치거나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일단 수술을 많이 고민하고 이제 드림렌즈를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20세가 넘으면 당연히 수술을 해버리는 게 편하죠. 매일 렌즈를 꼈다 뺐다 할 필요도 없으니까 드림렌즈까지 갈 필요도 없고 수술을 이제 고민하게 되는데, 일단 안경이 불편하니까 고민하는 거죠. 운동선수들 뛰어다니는데 안경 얼마나 불편해요. 우리나라 사람의 70%는 안경 쓰거든요. 그분들 뛰어보면 얼마나 불편해요. 연예인들 TV에서 안경 쓰고 춤추는 연예인은 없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누가 얘기하더라고요. 연예인이 저한테 진료 보러 왔는데 렌즈 때문에 합병증이 생겨서 오셨더라고요. 렌즈를 끼지 마라 그랬어요. 그러면 수술 바로 할 수 있냐고. 안 된다고. 합병증 생긴다고. 좀 이따가 하자고. 그럼 자기는 렌즈도 못 끼고 안경 못 낀대요. 안경 끼라 그랬어요. 안 된대요. 자기 춤춰야 된대요. 어쩔 수 없죠. 그 말이 맞더라고요. 춤추는데 안경 쓰고 뛰어다닐 수는 없잖아요. 안경 벗겨지고 날아가고. 그러니까 당연히 안경 벗고 싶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수술을 많이 고민하게 됩니다.